진짜 기가 막힙니다.
아니, 야,
자, 여기서 스틸백
이 위치에서 마린이 돌아다니게 되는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번 시즌 프로토스에게 한 경기 졌지 저그를 만나서는 한 번도 패배하지 않았습니다.
이용태가 인정했고 김명운이 인정했습니다. 이 선수를 잘 받아. 2세트 경기 그랜드라인 SE에서 시작됐습니다. 먼저 보는 7시 이영호 선수의 진영입니다. 캐트로스터 이영호 선수는 7시에, 이에 맞서는 웅진스타즈 김민철 선수 11시입니다. 자, 이영호 선수는 이 맵 안 가리고 맵에 다른 맵에서 지금 출격하고 있어요. 와.
네.
SK텔레콤 T1을 잘 나가는 정명훈 잡아내고 MC캠 히어로 에이스 염보성 잡아내고 에이스 킬러예요.
네.
테란 킬러.
네, 한 번 승리를 잡았을 때 몰아붙여서 경기를 끝낼 수 있는 이런 지금 상황이 돼야 되는데,
장기전으로 끌고 갈 가능성도 있는데, 자, 히드라리스크 den.
오, 히드라리스크 den이에요. 어?
네.
봤어요 이거!
오.
저글링 계속 나오는 거 봤어요?
자, 확장까지 있어요.
저래요.
추가 hatchery까지 있지만,
네.
예.
자, 이게 지금 따로따로 마주치면은 마린 컨트롤에서 잡혀요.
자, 위로 빨라요, 빨라요, 빨라요.
Lurker, lurker, lurker!
아, 힘싸움에서 이영호 선수가 이겼어요. <laughs> 예.
와, 그냥 위로 밀어붙이네요.
야, 이거는, 야, 이건 진짜 눈치가 빠릅니다.
아, 올라가네요.
이영호 선수가 물론 스캔을 진짜 기가 막힙니다.
아니, 야,
자, 여기서 스틸백.
이 위치에서 마린이 돌아다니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. 이게 왜,
예.
아, 없어요. sunken 없어요.
이게, 가보면은, 입구 쪽에 가보면은 이미 벙커 두 개가 건설이 돼 있을 텐데, 여기서 컨트롤 싸움하면은 테란만 이득이에요.
그냥 들어가 버리네요. 예. 와, 올라가죠. 그냥 올라갑니다.
아, 이영호가
야, 이거는
야.
수준이 좀 다른데요?
진짜, 예, 답이 안 나오네, 진짜. 이거는, 야, 말이 안 나옵니다.
이야, 이영호 선수가 수준이 좀 다르네요.
예.
예.
약한 부분이 있으면 그냥 밀고 들어갑니다.
Lurker네?
저글링 lurker 당연히 주도권을 잡아야 되는데 오히려 이영호 선수가 한 발 더 먼저 나가서 이런 식으로 이득을 걷어버립니다.
야.
이거 진짜,
이거 하면 안 되겠네요.
예.
와, 정말 빨라요, 판단이.
네.
야, 이 선수에게는 뭔가 속이는 움직임이 통하지
아,
예.
않습니다.
약점을 너무 잘 알아요. Lurker, zergling lurker 보면은, zergling lurker네 당황할 수도 있단 말이죠.
예.
네.
당황 안 해요. 저글링 lurker네. 그러면은 내가 끌어 당겨가지고 상대방 본진 안쪽에서만 싸워도 꽤 써야 됩니다.
와.
근데 드론까지 안정적으로 앞마당에 어느 정도 붙어있는 걸 보여주니까 이영호 선수가 과감하게 올라간 거 아니겠습니까?
와, 지금 올라가, 지금 버텨내지 못했어요.
네. 볼 때마다 놀랍니다.
예. 매 경기 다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이영호 선수입니다.
이거 줄여주기만, 네, 줄여주기만.
어떤 상황이 펼쳐져도 잘 맞춰나가요. 는 주력 병력 가지고 이렇게 싸워준 이후에 또 병력 돌립니다, 저렇게.
없어요, 드론이. No drone이 no drone. 벙커 두 개인데 여기를 어떻게 뚫습니까?
네.
자, 지금 2시 쪽에도 병력이,
넷에 이제 저글링 어느 정도 있는데 이게 지금 선택의 여지가 없어서 일로 들어오는 가는 거거든요.
와, 스팀 벙커. 아, 이거는 뭐
예, 탱크도 있습니다. 안 되는 거죠.
다 막혔어요.
아, GG.
GG.
GG!
야,
야,
김민철의 이 전략이 완벽하게 막혔어요. 뭐 하나 해보지 못했습니다.
안 통해요, 안 통해요.
예. 전략을 꿰뚫는 수준 자체가 좀 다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와.
이영호 선수가 상대방 드론 붙은 숫자, 그 다음에 병력 종류 확인하더니 상대방의 움직임에 전혀 현혹되지 않고 자기 갈 길 쭉 올라가면서 lurker를 저그 앞마당.